안녕하세요. 정식 후 딱 두 달이 된 것 같습니다. 고추가 정말 무섭게 힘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. 며칠 전만 해도 고추가 달리긴 했으나 이렇게 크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곧 상품이 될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 세력이 너무 좋아서 영양제는 따로 공급하고 있지 않고 충제, 균제로 벌레 방제만 힘쓰고 있습니다. 제 영상은 정식 때부터 지금까지 올려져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, 여러분들도 고추 보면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짧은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